내가 이런 몸을 짓는다고 여래는 생각 않지만 저절로 나타내 보임으로 분별을 일으키지 않도다. 법계는 차별이 없으며 의지한 데도 없지만 그러나 이 세간에 한량없는 몸을 보이도다. 부처님의 몸 변화한 것 아니고 변화하지 않음도 아니나 변화가 없는 법에서 변화한 행상이 있음을 보이도다. 정각은 헤아릴 수 없어 법계와 허공과 평등에 깊고 넓어 끝간데 없으며 언어의 길이 모두 끊어졌도다. 여래께서는 일체 행하는 길을 잘 통달하여 법계의 모든 국토에 다니는 바가 걸림이 없도다. 그때 지당보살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널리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일체의 지혜 걸림없는 줄을 믿어서 보리행 닦아 익히면 그 마음 헤아릴 수 없으리라. 일체의 국토에 한량없는 몸 나타내시나 몸은 어떤 곳에도 있지 않고 또한 법에도 머물지 않도다. 한 분 한 분 모든 여래의 실력으로 나타내시는 몸을 불가사의한 겁 동안 다 헤아릴 수 없도다. 삼세의 모든 중생들 그 수요 다 알 수 있지만 여래의 나타내는 몸 그 수요 다 알 수 없도다. 어떤 때는 하나거나 둘 혹은 한량이 없는 몸 시방세계에 널리 나타나지만 실제로는 두 가지가 없도다. 마치 깨끗한 보름달이 모든 물속에 널리 비치어 그림자 비록 한량없지만 본래의 달은 둘이 아닌 듯하네. 이와 같은 걸림없는 지혜로 등정각을 이루어 일체의 세계에 널리 나타나지만 부처님 자체는 둘이 없도다. 하나도 아니고 둘도 아니고 또한 한량없는 것도 아닌데 교활 중생을 따라서 한량없는 몸을 나타내 보이시도다. 부처님 몸 과거도 아니고 또 미래도 아니지만 잠깐 동안에 태어나고 성도하고 열반에 들도다. 요술로 만드는 물건이 생김도 없고 또한 일어남도 없듯이 부처님 몸도 또한 그와 같아서 나타내 보이지만 나는 일 없네. 그때 보당보살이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널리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부처님 몸 한량 없지만 한량 있음을 보이시나니 응할리를 따라 보므로 도사께서 이와 같이 나타내도다. 부처님 몸은 처소가 없지만 모든 곳에 가득 차시니 허공이 끝이 없듯이 이와 같이 헤아릴 수 없도다. 마음으로 요랑할 것도 아니며 마음이 그곳에서 일어난 것도 아니니 모든 부처님의 경계에는 필경에 생멸이 없도다. 마치 백란 눈으로 보는 것이 안도 아니고 바깥도 아니다. 세상에서 모든 부처님을 보는 것도 응당히 또한 이와 같은 줄 알지니라. 중생을 이익하게 하려고 여래께서 세간에 출현하시니 중생들은 출현한 걸 보지만 실상은 출현한 일 없도다. 국토에서나 밤에나 낮에나 부처님을 볼 수 없나니 몇 해나 몇 달이나 한 찰나라도 마땅히 모두 이와 같이 알지니라.
중생들이 말하기를 어느 날 부처님 성도하셨다 하나 부처님이 보리를 얻으면 실로 날짜에 얽매이지 않도다. 여래는 분별을 떠나서 시간도 아니고 수량도 초월했으니 삼세의 모든 부처님이 출현하심도 다 이와 같도다. 마치 찬란한 태양은 어두운 밤과 합하지 않지만 사람들은 어느 날 밤이라 하나니 모든 부처님의 법도 그러하도다. 삼세일체의 법이 여래와 합하지 않지만 삼세제불을 설하나니 부처님의 법이 그러하니라. 그때 정진당 보살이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두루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일체 모든 부처님들 몸도 같고 이치도 또한 그런 것이니 시방세계에 두루하여 마땅함을 따라 가지가지를 나타내도다. 그대는 모니 세존을 보라 하시는 일 매우 기이하시어 법계에 가득하시니 온갖 곳에 남은 데 없도다. 부처님의 몸은 안에도 있지 않고 또한 밖에도 있는 것 아니지만 실력으로 나타내나니 도사의 법이 이와 같도다. 모든 중생들의 종류와 전세에 지은 업을 따라 이와 같이 가지가지 몸으로 나타내심이 각각 다르도다. 모든 부처님의 몸 이와 같아서 한량없고 셀 수 없나니 대각세존을 제하고는 생각하여 헤아릴 수 없도다. 마치 나를 생각할 수 없어 마음작용으로 취할 수 없듯이 부처님을 생각할 수 없음도 그와 같아서 마음의 작용으로 나타낼 바 아니로다. 세계를 생각할 수 없으나 청정하게 장엄한 것을 보듯이 부처님을 생각할 수 없음도 그와 같아서 미묘한 모습 나타내지 아니함이 없도다. 마치 모든 법이 여러 인연으로 생기듯이 부처님을 친견함도 그와 같아서 여러 가지 선한 업을 반드시 빌려야 하네. 마치 뜻을 따르는 구슬이 중생의 마음을 만족해 하듯이 모든 부처님 법도 그와 같아서 일체의 소원을 다 만족해 하도다. 한량없는 많은 국토의 도사께서 세상에 출현하심은 본래의 원력을 따름이라 시방에 널리 응하도다. 그때 이구당 보살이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두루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여래의 큰 지혜 광명이 모든 세간을 두루 청정하게 하나니 세간이 이미 청정해지고 나면 모든 부처님이 법을 열어 보이도다. 가령 어떤 사람의 중생 수요와 같은 부처님을 보려고 하여 그들의 마음에 응하지 아니함이 없으나 실제로는 오는 곳이 없도다. 부처님을 경계로 하고 오로지 생각해 쉬지 않으면 이 사람 부처님을 친견하되 그 수효가 마음과 같으리라.
희고 청정한 법을 성취하여 모든 공덕 갖추고 온갖 지혜에 대하여 오롯한 생각으로 버리지 않느니라. 도사께서 중생에 의하여 근기에 맞춰 법문을 연설하시니 교할 곳에 따라 가장 훌륭한 몸을 널리 나타내도다. 부처님 몸이나 세간이나 일체가 나라 할 것 없나니 이것을 깨달아 정각 이루고 다시 중생이에 설법하도다. 모든 사람 가운데 사자이신 분이 한량없이 자재한 힘으로 생각과 평등한 몸 보이니 그 몸이 제각기 같지 않도다. 세간의 이와 같은 몸과 모든 부처님 몸도 그러하니 그 성품 분명히 알며 그 이름 부처라 하리라. 여래는 널리 알고 보시어 일체법을 환히 아시니 부처님 법과 보리를 둘 다 얻을 수 없도다. 도사는 오고 가는 일 없고 또한 머무는 곳도 없나니 모든 전도를 영원히 여의며 이것이 이름이 등정각이로다. 그때 성수당 보살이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두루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여래는 머무는 데 없으면서 모든 세계에 두루 머물며 일체의 국토에 모두 가고 일체의 곳에서 모두 보도다. 부처님은 중생의 마음을 따라 온갖 몸을 나타내시 도를 이루고 법륜을 굴리며 그리고 열반에 드시도다. 모든 부처님 불가사의 하시니 누가 능히 부처님을 생각하며 누가 능히 정각을 보고 누가 능히 수승한 몸 나타내리요. 일체 법이 모두 진여요. 모든 부처님의 경계도 또한 그러해 단 한 가지 법이라도 진여 속에 생멸이 있는 것이 아니로다. 중생들이 험하게 부처라 세계라 분별하지만 법의 성품을 아는 이에겐 부처도 없고 세계도 없도다. 여래가 널리 앞에 나타나 중생들에게 믿고 기쁘게 하지만 부처님 자체는 찾을 수 없고 그들도 또한 보는 것이 없으라. 만약 능히 세간에서 일체의 집착을 멀리 여의면 걸림이 없고 마음은 환희하여 법에 대하여 깨달음을 얻으리라. 실력으로 나타낸 것을 꼭 부처라 이름하나니 삼세일체의 시간에 구하여도 아무것도 있지 않도다. 만일 능히 이와 같이 마음과 뜻과 모든 법을 안다면 일체 것을 모두 알고 보아 여래를 빨리 이루게 되리라. 말로서 일체 부처님의 자재하심을 나타내 보이거니와 정각은 말을 초월했으나 말을 빌려서 설명하도다. 그때 법당보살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두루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차라리 일체의 세간의 고통을 항상 낱낱이 다 받을지라도 끝까지 여래를 가까이하여 자재한 힘을 보며 살리라.
만일 모든 중생들이 아직 보리심 내지 못하였어도 부처님 이름을 한번 들으면 결정코 보리를 이루게 되리라. 만약 지혜 있는 사람이 한 생각에 도에 대한 마음을 내면 반드시 가장 높은 세존을 이루리니 상과 의혹을 내지 말지니라. 여래의 자재하신 힘 무량급에 만나기 어려워 만약 잠깐만 신심을 내어도 가장 높은 불도를 빨리 이루리라. 설사 생각 생각마다 무량한 부처님께 공양한데도 진실한 법을 알지 못하면 공양이라 말할 수 없느니라. 만약 이와 같은 법을 듣기만 해도 모든 부처님 여기에서 출생하나니 비록 한량없는 고통을 겪더라도 보리의 형을 버리지 말지니라. 크고 넓은 지혜와 모든 부처님들이 들어가신 법을 한번 들으면 널리 법계 가운데 삼세의 대도사를 이루리라. 비록 미래의 세상이 끝날 때까지 모든 부처님 세계에 두루 다녀도 이러한 묘한 법을 구하지 않으면 마침내 보리를 이루지 못하리라. 중생들 끝없는 내적부터 나고 죽는 데서 오래 헤매고 진실한 법을 알지 못하므로 모든 부처님이 짐짓 출현하셨도다. 모든 법은 깨뜨릴 수 없고 또한 깨뜨릴 사람도 없어 자재하신 큰 광명 세간에 널리 보이도다. 도솔 궁중 개참품 끝. 나무 대방광불 환경, 나무 대방광불 환경, 나무 대방광불 환경.